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생명과 진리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계명 중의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십칠 절 말씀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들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하는 말씀 중심으로 그 놀라우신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율법이나 선지자 예수님께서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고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하는 이 말씀은 율법과 선지자의 그 말씀들이 부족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에 부족함이 있는가? 딱 한 가지가 부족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사역, 하나님의 구원사역에 율법과 선지자들의 말씀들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구원사역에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말씀이 성취되려 그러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성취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원사역 앞에 율법과 선지자 부족한 것을 주님께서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주목해야 되는데 원복음이라 그랬죠. 여자가 낳은 아들이 뱀의 머리를 짓밟게 될 것이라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갖다가 짓밟는, 죽음이 왕노릇하는 세상에서 생명이 왕노릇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 사역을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 야곱이 그 아들들을 놓고서 기도할 때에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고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그분이 오실 때까지 통치자의 지팡이가 유다에게 있다. 그분이 실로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이 오셔야 이제 모든 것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무엇인가? 그분이 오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 말씀 오 장 십칠 절에 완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선지자나 혹은 많은 율법서의 내용들이 그분이 오셔야 이루어진다. 그분이 오셔야 이루어진다. 그래서 다윗 같은 경우에도 시편에 보면 주께서, 주라는 말씀을 많이 합니다. 주께서 오셔야 된다. 이렇게 노래 부르고 있고, 그래서 오늘 아침 우리 모두가 그 말씀이신 주님이 육화되어서 성육신하여 이제 오신 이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야 하기 때문에 십팔 절에 진실로 너희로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하여 성경을 보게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주님이 친히 오셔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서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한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선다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 시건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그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겠는가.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가 낳은 아들이 그 후손이 뱀의 머리를 짓밟게 된다는 원복음, 그 원복음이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완전하게, 그리고 십팔 절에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 때문에 주님이 마지막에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십자가상의 일곱 번의 기도 가운데 여섯 번째에 해당되는 다 이루었다. 우리가 어느 선지자가 다 이루었다고 한 분이 없습니다. 할 수도 없고요. 예수님이 오셔서 다 이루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 야곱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게 하신 주가 유다를 떠나지 않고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 떠나지 않고 실로가 오시기까지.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모든 말씀을 다 이루셨다. 그 다 이루으셨다 할 때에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과 연관하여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의 예언을 이제 그분이 오셔서 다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그분이 다시 오신다고 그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초림하신 예수님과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하는데, 그럼 다시 오셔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가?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이 부분은 부활과 관계하여 성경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에서 부활의 첫 열매로 주님이 오셔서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어떻게 하실 것인가, 그것을 오늘 아침 우리 꼭 성경을 찾아야 됩니다. 제가 이거 읽을 수도 있지만은 손으로 찾아야 자기 것이 됩니다. 부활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일 절부터 제가 봉독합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이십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영원하신 하나님의 권속으로 영생을 얻게 되니까. 그 다음에 육신의 죽음에서 부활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십삼 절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왜냐하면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니까요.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이 사망 권세를 이기신 표징이죠. 예수는 우리의 죄 때문에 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살아나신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처럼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 속한 자요. 할렐루야. 여기 아멘이 우리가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사 절 때문에 오늘 본문을 찾는 겁니다. 다 이루셨는데 그 다음에 어떤 역사가 있는가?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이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아멘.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위에 있는 것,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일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제 이, 이 것 때문에 구원받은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이. 모든 통치, 모든 권세, 능력 멸하시고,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 능력이 멸하시게 되는 통치와 권세와 능력은 어둠의 세력, 악의 세력, 마귀와 사탄의 세력을 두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면서 성도들을 통하여 이게 다 이루어지게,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 재림하실 때에 하나님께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다 이루셨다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런 이제 하나님의 구원사역의 계시의 말씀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는 것인데요. 이, 이 그러므로 하는 이 접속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 하나님의 이런 구원사역과 놀라우신 은혜 앞에 그러므로 구원받은 우리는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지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의 의로 들어간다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로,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은혜에 늘 감사하여 바리새인의 가식적인 의보다 참된 우리의 삶, 그 참된 삶은 내가 은혜에 감동하여 사는 것에 등비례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시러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온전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이 놀라우신 은혜 앞에 늘 은혜에 내가 젖어서 살기 때문에 악과 짝하기가 어렵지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앞에 내가 늘 감사하며 이 은혜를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어두움의 종노릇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이 어떻게 보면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 은혜 없이 십구 절만 있다면 바리새인의 의와 거의 뭐 다름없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 의보다 더 나은 의는 이렇게 오신 주님 앞에 내가 그 은혜를 입으며 사는 감격 속에 늘 주님 제가 부족합니다. 늘 주님 제가 주님의 은혜 때문에 이렇게 사는 것이죠. 바리새인의 의는 은혜가 없습니다. 은혜가. 그럼 자기의 노력으로 구원받는다는 사람의 의만 있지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이 쉬운 것 같지만 대단히 어려운 본문입니다. 예수님의 은혜 없는 의는 사람의 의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우리 모두에게 이하에 이제 펼쳐지는 주님의 말씀은 율법적인 가르침이 아니고 그 놀라우신 은혜 앞에 감격하여 우리 스스로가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부족합니다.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니 참 부족합니다. 라고 하는 이 은혜 앞에 선 자의 신앙생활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뒤쪽에 이제 마태복음 이십 장과 이십이 장에 은혜에 대한 말씀을 굉장히 하세요. 포도원 품꾼의 비유로 아침 이른 아침부터 이제 포도원 품꾼으로 한 데나리온 약속받고 들어왔는데 오후 다섯 시에 온 자도 주인이 한 데나리온을 주니까 일찍 온 자들은 그날에 그 포도원에서 보낸 시간들을 자기의 싹, 자기의 노력, 이것으로 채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후 다섯 시에 와서 한 시간 일한 자는 하루치 일당을 주니까 너무 감사하여서 뭐 일당보다 더 큰 것은 그 은혜에 그냥 젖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은혜를 아는 자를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십이 장에 보면 왕의 혼인잔치에 그 고관들과 그리고 지위가 높은 자들에게 종들을 보내가지고 초청을 하고 또 임박하여 보냈더니 뭐 자기의 사업차로 자기의 밥가리로 여러 핑계를 대면서 오지 않고 나중에 보낸 자를 능욕하고 죽이니까 이 왕이 군대를 보내서 그 동네를 진멸하고요. 그 다음에 길거리에 아무나 붙들고 그 왕의 혼인잔치에 초청을 했는데 한 사람이 궁중에서 나누어준 예복을 입지 않고 앉았습니다. 그래서 왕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와서 그 예복 없는 자를 지목하여서 그대는 왜 예복을 입지 아니했나? 이 자를 끌어내어 어두운 데서 던져버려라. 그 슬피 울도록 그렇게 되었다고 말씀하시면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씀. 이 예복이 뭐냐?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 전적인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내 손으로 만들어 입는 사람의 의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에게 만들어 주신, 내가 감히 어떻게 이 왕의 혼인잔치에 궁궐에서만 만들어서 왕을 배알할 때에 입혀주는 예복인데 이 예복을 내가 입을 수 있으니, 이걸 입고 왕을 볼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해. 이게 은혜이죠, 은혜. 그런데 이 한 사람은 이 예복을 거절했습니다. 이게 자기 노력으로 임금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천지는 없어질지 주님의 말씀은 절대로 없어지지 아니한다는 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 신약 시대에 초림하신 예수님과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 사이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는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부활에 반드시 참여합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이 신앙생활의 가장 결정적인 생명의 씨앗이 돼요.
뭐 선행을 하고 뭐 구제를 하고 다 좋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할 때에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이 믿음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진다는 이 믿음을 가질 때 그분이 재림하실 때 먼저 예수 그리스도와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자들 그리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을 멸하시고 이 세상을 하나님께 바칠 때가 이제 주님이 재림하실 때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은혜에 젖는 신앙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 앞에 서면은 기도를 하더라도 다 은혜대로 되는 것입니다. 다 은혜대로 되기 때문에 기도만 하시면 됩니다. 나 주님이 은혜를 다 입혀주시니까. 그래서 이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 우리에게는 하늘에 큰 대제사장이 계십니다. 십오 절에 그분은 우리와 똑같이 사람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과 이런 모든 것 다 겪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고. 할렐루야. 은혜를 마음에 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이것도 은혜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에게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놀라우신 은혜, 은혜 앞에 늘 우리 자신들이 세워져 있어야 돼요. 내 자신을 늘 은혜 앞에 세워요. 그래서 그러면 율법을 주신 이유는 무엇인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 전에 율법을 주신 이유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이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게 한다는 것이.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게 해주는 것이지 율법은 구원 사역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구원 사역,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가, 아담의 후예라서 사망의 왕노릇 하는 이 가운데 사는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가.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 이런 엄연한 하나님의 이 세계 속에서 율법을 가지고 지킴으로 구원을 받고 의에 이른다는 것은 일하는 사람이 자기 삯을 요구하는 것과 같다는 것이. 근데 은혜의 사람은 일하지 않고도 삯을 주시죠. 그 노임을 주시는 하나님의 세계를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사 장에서 사 장 사 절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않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 의롭다 하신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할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시편에서 말씀하셨다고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우리 모두가 그 놀라우신 은혜 앞에 늘 은혜에 젖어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율법과 선지자를 펴러 오신 것이 아니고 완성시키려 오셨다고 주께서 우리에게 이 구원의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오셨는데 그 구원의 은혜 앞에 늘 감사하며 내 자신의 노력에 의해서 의에 이른다는 바리새인의 의보다 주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는 이 바른 하나님의 의로 늘 허리동이고 살아갈 수 있도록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다시 새로 상고하며 깨닫게 하여 주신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 우리 모두에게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은혜 앞에 은혜의 문에 서서 기도하는 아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고 감사하면서 우리 자리에서 일어난 아침 되도록 성령 도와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